그 다음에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국동이라는 종목을 어제 지수 안 좋았잖아요. 지수 안 좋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추세 자체가 이 박스권에서 돌파하고 나서 눌려주는 위치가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구간을 공략을 하려고 매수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제 좀 시장이 안 좋아서 좀 애매했는데 어제 얼마 밀렸죠? 마이너스 5%. 네. 어제 이 종목을 우리는 이제 이 정도 내려오면은 좀 밀릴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좀 더 많이 밀려가지고 아침에 매수를 하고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반등은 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오늘 갭상승 출발해서 이 강한 23%까지 올라가는 시세가 나와줘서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방이라는 종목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어제 공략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우선 최근 추세 자체가 이 강한 추세 상승세를 이어가서 가고 있는 모습이죠. 지속적으로 이 가격대에 넘어가지 못하다가 빵 넘어가 주면서 갔는데 어제 샀어요. 우리도. 어제 고점짜리 못 넘어가고 음봉으로 좀 떨어졌다가 밀리는 모습 보고 이제 어제가 11일이죠. 네, 어제 매수, 종가 매수 후에 아침에 시세 나오면 파세요 했는데 마이너스로 출발을 해서 아씨 큰일 났네 라고 했는데 다행히도 고점을 넘어가주는, 그러니까 오늘 주가 지수가 한 오전에는 뭐 그냥 빌빌 됐다가 조금 반등세로 회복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올라오는 모습들 보여줬는데 다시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잠깐의 이 올라오는 사이에서 그래도 이제 수급과 거래량이 받쳐줘서 올라갔다. 다행이다. 자, 그리고 대영포장. 어제 조금 시세가 나와줬다가 이 대영포장 같은 경우가 시간 외에서 좀 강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제로만 돌려봤을 때 조금 애매한 감이 있지 않나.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 포장재들이 오늘 좀 뜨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었는데, 얘는 그냥 간단하게 이 지지선과 저항선의 역할로만 한번 봐서 접근을 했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1차 가격대는 우리가 이제 여기를 볼 수가 있겠죠. 여기. 그리고 2차 가격대는 이제 이런 자리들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우선은 이제 1차, 2차 가격대까지는 이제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어제의 흐름을 보고 이 종목은 종가에 매수를 했던 종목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아침에 눌렸다가 오후에 한번 터졌다가 이게 그냥 그대로 이어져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에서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좀 들어와 줬다가 이 정도의 가격대를 계속 지켜주면서 종가가 좀 마무리를 할 것 같아서 이제 종가 베팅을 했는데, 다행히 시간 외에서도 올라가지고 오늘도 갭상승해서 좀 강한 모습 보여줘서 다행이긴 한데, 우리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얘가 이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려면 이 자리를 한번 넘어가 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리가 넘어가 주면 이 고가, 신고가의 도전까지도 가능은 한데, 뭐 갈지 안 갈지는 솔직히 몰라요. 시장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조심히 접근을 하고 수익은 줄 때 챙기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정리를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케미칼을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어제 주가 지수가 안 좋았고, 이제 이 1월 8일날 같은 경우는 이틀간의 상승분을 조금 반납을 하면서 거래량이 줄었잖아요. 이 거래량이 줄면서 눌리는 거는 그냥 쉬어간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규 세력이라든지 우리 뭐 세력 형님들이라든지 돈은 안 들어왔어요. 돈은 안 들어왔는데 거래량이 급감을 하면서 했다가, 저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은 다음날에 한번 튀겠다라고 봤는데 이제 장이 안 좋았죠. 그래서 어제, 저는 어제 종배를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조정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추매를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시작은 안 했지만 그래도 장중에 좀 시세를 주면서 시세를 챙겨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탄소 관련 종목들도 있고, 예전에도 이제 굉장히 강했죠. 이게 뒤에서도 강했고 눌림 주고 박스 구간에서 또 강했고 눌림 조정 주고 강한 모습이라서 길게 보면 이제 상승 1파에 2파에 3파, 그러니까 1파 눌림 2파 상승 3파 눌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탄소 관련주도 있고 바이든 관련주도 있고 해서 괜찮을 거라고 보고 이제 했는데 다행히도 다 수익 내고 나와서 좀 다행이었고, 그 다음에 넷마블을 한번 보겠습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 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넷마블이 20만원에서부터 거의 한 13만원까지 빠지면서 이 구간을 박스를 지속 보여주고 있어요. 이 정도 가격대, 뭐 이 정도 가격대는 1, 2차적인 지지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정도 가격대는 이제 저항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1월 8일 날에 이 종목을 좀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도 좀 밀려줬고 오늘도 조금 밀려주는 모습인데, 넷마블은 저희가 봤을 때는 괜찮다라는 view로 볼 수 있어요. 지속적으로 박스 구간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하지만 우리가 이제 비중 관리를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제 평단 관리를 좀 하겠죠. 근데 여기 자리가 이제 넘어가면 좀 이제 상승 시세의 슈팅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주라서 뭐 넷마블 관련된 이 게임들이 굉장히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죠. 그리고 인기도 많고, 그리고 이제 뭐 실적 관련주들도 있고, 실적으로 봤을 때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이 넷마블을 길게 한번 본다면 2020년도에 8만원에서 놀던 놈이 20만원 갔어요. 20만원에서 단기간에 이렇게 죽었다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위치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카카오뱅크 투자 지분 관련해서도 테마가 조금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양호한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바코를 한번 보시면은, 아바코는 이제 오늘 장중에 나갔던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은 아바코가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았죠 오늘. 근데 11,700원이니까 한 11,200원. 네. 오늘 시가가 얼마였지? 시가가 400원이네요. 11,400원에서 11,200원 현재 우리가 공략을 하고 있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에서 현재 분할 매수 중이고, 저점이 한번 지금 아침 저점이 깨진 모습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손절 라인을 좀 잡고 가는 종목이긴 해요. 근데 이게 이제 오늘 저점 자리를 좀 더 깬다면은 안 좋겠죠. 그래서 이제 손절을 좀 짧게 보고 이제 보고 있는 종목이라서 추세도 이제 단기 상승세고 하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 내일 좀 시장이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뭐 그린 뉴딜도 있고 2차 전지 관련 테마로도 이제 편입이 되기 때문에 어떤 걸로 뜰지는 솔직히 모릅니다만, 이제 어떤 거든지 테마만 잘 받아준다면 thank you겠죠. 자, 그리고 이제 씨아이에스는 우리가 이제 현재 정찰로 좀 지켜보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2차전지 관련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씨아이에스를 한번 보시면은 뭐 이제 테슬라 배터리 관련해서 혹은 이제 뭐 삼성이나 뭐 현대차 뭐 이렇게 이제 관련해서 이 배터리 관련주. 네. 그래서 자, 얘는 이게 이렇게 안 보여지냐. 자, 121선 뭐 보시면은 이평선들이 역배열 상태죠. 근데 이제 떨어졌다가 추세가 여기서 전환이 됐고 박스 구간 저항대를 61선 한 방에 넘어갔나요? 한 방에 못 넘어갔죠. 이제 장중에는 뭐 넘어가는 모습이긴 하지만 결국엔 종가 기준으로서는 60선 아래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못 넘어갔다. 조정 준다. 넘어갔어요. 60선을 넘어갔는데 또 조정을 준다. 120선, 60선도 한 번에 못 넘어갔는데 120선 한 번에 넘어갈까요? 네, 못 넘어가죠. 근데 박스 구간이에요. 박스 구간이다. 어? 이평의 저항대들은 아직 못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눌림이 들으면 우리가 이제 우선 여기에서 정찰을 조금 소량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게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 우리 여기에서 이제 정찰 비중을 좀 더 들어가겠죠. 예. 근데 얘가 여기를 넘어가면 당연히 좋겠지만 우리는 박스 구간의 중간만 와도 수익이에요. 아래에서 샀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테마도 있고 추세도 전환을 하려고 하는 박스 구간이고 121선이 좀 내려와서 이제 다시 재돌파가 나와준다면 저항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날아가지 않을까. 드림 씨아이에스네요. 잘못 봤습니다. 네. 드림 씨아이에스도 그렇고 씨아이에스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잠깐만, 가격대가 비슷해가지고 19,000원인가 제가 잘못했네요. 네. 드림 씨아이에스. 네, 씨아이에스. 드림 씨아이에스를 봤냐. 드림 씨아이에스 제약주인데. 근데 드림 씨아이에스도 차트가 괜찮네요. 네. 자, 씨아이에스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씨아이에스 지금 차트가 어쩐지 조금 왜 박스 구간이지? <laughs> 라고 생각했네. <laughs> 자, 이 종목도 박스 구간 돌파 후에 추세 상승 중인 위치입니다. 눌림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뭐 계속 눌림은 여기서 주고 올라가고 주고 올라가고 주고 올라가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비중을 많이 갖고 있는 종목 아니에요. 비중을 조금 적게 갖고 있는 종목이라서 좀 더 한번 더 눌려준다면 그때 이제 본 비중을 좀 들어갈 것 같고, 눌려준다면은 이제 여기보다는 이제 저희는 우선 여기 가격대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나 여기나 뭐 가격차가 얼마 나냐 하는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지금 현재 11,900원의 고점인데 이 종목 보면은 지속적으로 신고가가 돌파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속 신고가 돌파, 뭐 12,000원 이상 단기 본다면은 12,000원 이상, 강하다면은 13,000원까지도 볼 수 있고, 현재 이제 뭐 12,000원 이상 13,000원에서 또 놀고 있다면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면은 단기 14,000원, 뭐 단기에서 뭐 중기로 좀 본다면 15,000원 이렇게 목표를 보고 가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후에 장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은데 지속적으로 현금화 전략, 현금화 보유량을 늘려가면서 보유주는 많이 가져가지 않는 게 좋은 장입니다. 굳이 이런 어려운 장, 힘든 장에서 여러분들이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살아남는 게 최선이죠. 최선이기 때문에 뭐 종목을 내가 못 사서 아, 재미없어요. 아, 나는 종목이 있어야 막 혈액순환도 되고 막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한 그런 이제 좀 중독되신 분들이 좀 있는데, 그럴 거면은 그냥 정말 소액으로만 하세요. 소액으로만 하시고 현금화 비중 갖고 있다가 지수 반등 나올 때 그때 같이 대응을 해도 그때 다시 사도 괜찮습니다. 지금 사봤자 내가 빨간색에, 내 계좌에 빨간색을 보는 것보다 파란색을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조심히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후 뭐 화이팅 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